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유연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이렇게 다리를 펴고 앉았을 때 이렇게 우리 소파에 기대서 TV 시청할 때처럼 이런 자세에서 제대로 똑바로 서는 자세가 참 어려우세요. 자, 이 부분에 있어서 힘의 주체가 어딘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우리가 척추 중심, 그러니까 제가 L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니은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부분, 척추와 연결돼서 골반바닥까지 연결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의 그 L자는 척추예요. 척추의 전종인대를 뒤로 잡아당기세요인데, 이 전종인대를 뒤로 잡아당길 때는 극돌기 물론 가죠. 포함 무엇도 갈까요? 횡돌기도 가야 돼요. 극돌기와 횡돌기가 동시에 가야 되죠. 극돌기와 횡돌기가 자세히 생각해 보면 여기서부터 좌우가 나뉘는 거예요. 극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 횡돌기와 왼쪽 횡돌기가 있죠. 여기서부터 좌우가 나뉘고 거기에서 시작하는 갈비뼈가 있죠. 그리고 그 부분에 붙어있는 좌우에 천골에 붙어있는 장골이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돼서 요 L자를 그대로 따라가면 좌우가 다 있죠. 자, 이렇게 앞쪽으로 우리 골반 바닥이 들어가는 그 부위에도 좌우가 있는 거죠. 가지. 이렇게 해서 치골이랑 만나게 되는 이 부위인데, 자, 우리 전종인대 뒤로 가서 극돌기, 횡돌기가 가면서 이 횡돌기가 갈비뼈도 당기고 장골도 당긴다고 했어요. 척추가 왜 뒤로 갈까요? 라고 하면 척추는 뒤로 가서 무엇을 할까요? 하면 이제 바른 정렬을 만드는 건데, 뼈의 위치를 정강이 머리에서 복사뼈 이 기준선에서 뒤로 가는 거죠. 뒤로. 그러면 가면서 또 무엇을 잡아당길까요? 자, 갈비뼈 가고 어깨뼈도 retraction 후인하죠. 가서 위팔을 잡아당기고요. 아래 우리 골반도 같이 가서 대전자를 잡아당기죠. 자, 그거랑 저항해서 앞으로 가는 이 쇄골과 복장뼈에서 또 갈비뼈를 여기 부분을 다 또 모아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또 모아주는 대흉근이 또 팔을 잡아당기죠. 또 앞쪽에서 치골도 폐쇄공 주변에서 또 고관절 잡아당기고 가지치골에서는 허벅지 몸통을 잡아당기죠. 그렇게 앞뒤로 확장을 해서 결과적으로는 팔다리를 잡고 있는데 그 시작점이 바로 극돌기와 횡돌기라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 우리 척추 중심, 척추가 주인이 돼야 되잖아요. 척추가 주인이 돼야 되는데, 자, 다리를 펴는 순간 다리가 주인이 돼요.
자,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 대부분이 이 허벅지에서 내 척추를 끌고 다리 쪽으로 당기는 거죠. 허벅지 쪽으로 당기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달리기를 특히 이제 남자분들이 축구하시느라고 달리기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자, 여기 제가 전에 달리기 할 때 내전근을 잡고 달릴 때와 내전근이 틀어져서 달리기를 하는 경우를 이제 보여드렸었어요. 자, 그런데 이 허벅지, 우리 내전근 없이 이 허벅지 앞쪽에 있는 힘으로 여러분들이 보행을 하셨다거나 스포츠 활동을 하실 때 여기로 주체적으로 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서 골반이라든가 척추가 배치가 될 거예요. 이 부분을 중점으로. 자, 그렇게 해서 이 대퇴, 그 다음에 햄스트링, 내전근을 중심으로 해서 척추가 따라서 내려오겠죠. 그러니까 우리 햄스트링이 끝나는 정강이와 종아리 쪽으로 내 좌골이 따라 들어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제 여러분들이 자, 좌전굴을 하고 싶어도 이제 이런 자세가 되고, 자, L자로 바로 앉으세요 해도 똑바로 안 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뭐를 해야 되느냐? 여기서 난 정말 똑바로 L자로도 잘 앉고 싶고 좌전굴도 잘 하고 싶은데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지금 이렇게 된 경우 여러분 뭐가 보이시나요? 척추에서 극돌기와 횡돌기가 너무 멀리 있죠. 척추 중심으로 모은 게 아니라 척추에서 뜯어진 에너지가 보이시죠? 자, 그럼 이거를 회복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통, 그 다음에 골반, 이런 부분에서 우리 허벅지를 잡아당기고 팔을 잡아당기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회복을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우선은 척추 중심으로 딱 가서 횡돌기가 있죠. 횡돌기를 다 모으셔야 돼요. 목뼈부터 꼬리뼈, 꼬리뼈에서 목뼈, 이런 부위들을 다 모아서 갈비뼈도 따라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반을 나누면 뒤쪽 갈비뼈는 뒤로 가야 되고 앞쪽 갈비뼈는 앞으로 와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어깨 retraction 돼서 우리 팔을 잡아당겨요. 그러면 위팔은 몸으로 들어가는 친구예요. 위팔은 몸으로 들어가고 우리 아래팔을 쓸 때 이렇게 팔꿈치에서부터 요 자뼈, 노뼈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나로부터 멀어지는 거죠. 자, 우리가 내 손이 멀어질 때 어깨나 위팔에서부터 이렇게 멀어지면 이런 에너지가 될 수 있죠. 그러나 극돌기, 횡돌기를 모으고, 자, 갈비뼈가 모아졌어요. 자, 어깨뼈가 모아졌어요. 위팔이 retraction 됐어요. 자, 거기로부터 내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오는 힘으로부터 멀어지고 여기도 안으로 들어오는 힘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죠. 자, 이런 힘이 있어야지 내 척추 중심의 힘들이 살아있고, 이런 힘으로 팔을 쓰셔야지 여러분들이 오십견, 그쵸? 회전근개 파열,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요 손 쓰는 부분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자, 우리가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여러분. 이제 이런 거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손을 크게 쓰는 동작들을 하죠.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손을 쓰는 경우 이제 손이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깨도 같이 올라가서 지금 몸통 어딘가가 많이 찌그러져 있죠. 자, 나는 척추 극돌기, 횡돌기는 쓰지 않고, 자, 여기 우리 위팔이랑 어깨랑 연결된 부위를 이제 주도적으로 썼어요. 이렇게. 이렇게 수영하실 때 이렇게 쓰시는 경우 있다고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나 자, 손이 앞으로 갔어요. 자, 이 손이 앞으로 가는 경우에도 여기 정중앙, 치골에서부터 여기 정중앙 복장뼈 앞으로 가고, 자, 나는 여기에서 이 위팔 어깨를 돌리는 게 아니라, 자, 목 있죠? 목의 극돌기가 뒤로 갈 거예요. 제가 왼손이죠. 그러면 왼쪽의 횡돌기를 극돌기 방향으로, 자, 모으세요. 여기 경추 1번부터, 경추 1번부터. 자, 그러면 경추 1, 2, 3, 4, 5, 6, 7 갔죠. 자, 그 다음에 흉추의 횡돌기를 극돌기에 붙이시고요. 흉추 쭉 12번째까지 와서 요추 붙이시고요. 되게 자연스럽게 가지 않았어요, 여러분? 자, 몸통을 하나도 쓰지 않는다면 이렇게 가서 뭔가 걸릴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그런데 나는 팔을 쓰지 않았어요. 그냥 팔을 뭐 이렇게 들고 있던, 이렇게 들고 있던, 이렇게 들어볼게요, 이번에. 자, 이렇게 들고 있다가, 자, 앞으로 쭉 보내고, 자, 여기까지 갔어요. 그럼 이제 목, 여기서 이렇게 가서 목에서 극돌기에서 횡돌기가 갈 거예요. 이렇게. 횡돌기가 가요. 계속, 계속 횡돌기가 가요. 그래서 꼬리뼈 있는 횡돌기, 좌골극이랑 연결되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럼 뒤에서 한번 와볼까요? 이것도 손이나 위팔이 오면 뭐 이렇게 올 수 있죠. 이렇게 올 수 있죠. 자, 그러나 제가 한번 또 와볼게요. 꼬리뼈부터 뒤로 극돌기가 가면서 극돌기 쪽으로 횡돌기가 들어갈 거예요. 자, 쭉 들어가요. 자, 12번째, 11번째, 10번째, 9번째 쭉 들어갔어요. 자, 쭉 들어가면서 이제 여기 어깨뼈 사이에 흉추 들어갔어요. 자, 경추에 있는 횡돌기까지 들어가면서 이번에 목까지 다 왔으면 앞에서 쇄골에서 복장뼈의 여기 부분, 정중앙에서 바깥쪽에 있는 이 갈비뼈를 다 안쪽으로, 중앙 쪽으로 갖고 가서, 자, 치골까지 내려갔어요. 자, 이렇게 손을 쓸 때도 척추 중심의 에너지가 먼저 쓰면서 손이 따라오도록 만든다면 이 어깨가 아이고 아파, <laughs> 어깨 통증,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 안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 다리 부분도 있죠? 다리를 들어요. 이렇게 들죠? 여기서 한번 들어볼까? 이렇게 이 발로 들어볼까요? 이 발로 들어요. 그러면 허벅지로 이렇게 든다. 그럼 굉장히 힘들잖아요. 다리를 들 때에도 척추 극돌기 가서 횡돌기가 갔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다리니까 위에도 가긴 하지만 이 횡돌기 천장 관절 주변이죠. 거기서 장골로 대전자를 잡고 이상근으로 대전자를 잡고 좌골극으로 우리 꼬리뼈를 밀어내면서 골반바닥에 가지치고를 해서 내전근을 잡아요. 서로 둔부와 내전근이 멀리 가죠. 오케이. 그런데 눈에 봤을 때 여러분 이 부분에 내전근을 저 바깥으로 든 게 아니죠. 그쵸? 예, 내가 치골에서 지금 요 아랫배가 멀리 갔지만 내가 다리를 들어도 이 내전근은 몸 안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내전근은 몸 안으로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 정강이에서 종아리 이 복사뼈가 서 있을 때 바닥을 누르는 힘과 똑같이 가요. 그러면 결국 내 다리가 바닥에서 내 다리가 나로부터 멀어지는 건 척추랑 서로 멀어지는 힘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럼 그냥 다리가 그냥 들리는 거죠. 이렇게. 근데 척추에 힘이 없어요. 척추가 극돌기랑 횡돌기랑 다 터졌어. 근데 다리는 들고 싶어. 자, 이렇게 드는 건 아닌 거죠. 이 다리는 허벅지 근육은 골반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그쵸? 허벅지 근육이 무릎에서 시작하나요? 아니죠. 골반에서 시작하죠. 근데 그 골반은 척추랑 결합되어 있는 거죠. 앞으로는 치골, 요 부분 앞쪽이랑 다 연결해서 나가서 앞뒤 확장하고, 그러면 허벅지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정강이는 멀어지는 거죠. 근데 이 골반은 척추, 극돌기, 횡돌기에서 잡아당기고 있고, 자, 이렇게 다리를 드는 거죠. 그렇다면 아까 안 됐던 좌전굴. 자, 내가 여기가 우리 햄스트링 같은 경우, 자, 여기 정강이하고 종아리 여기가 끝지점이란 말이죠. 여기에서 내 좌골을 잡아당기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나는 극돌기와 횡돌기를 모을 거예요. 극돌기랑 횡돌기를 모을 거예요. 자, 이렇게 척추 주변으로 다 모았어요. 천장관절 주변을 모아서 거기에서 대전자를 잡아당길 거예요. 그리고 가지치골에서 내전근을 몸 안으로 잡아당길 거예요. 자, 햄스트링의 시작점이 여기잖아요. 그쵸? 그럼 얘가 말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어떻게 돼요? 오른쪽 왼쪽이 모아져요. 오른쪽 왼쪽이 모아져요. 그럼 안으로 안 말려 들어가겠죠. 오른쪽 왼쪽이 좌골극이 모아지면 좌골 결절이 모아지거든요. 햄스트링의 시작점은 저 뒤로 가고 햄스트링이 끝나는 점은 저 앞으로 가니 서로 멀어지는구나. 아, 이게 스트레칭이구나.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척추가 더 모아져야지. 극돌기, 횡돌기가 더 모아지고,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햄스트링 스트레칭은 햄스트링의 시작점과 끝점이 서로 멀어지는구나. 이렇게 되려면 아, 척추에서부터 힘을 발휘해야 되는구나. 그렇다면 진정한 스트레칭은 척추 중심으로 들어가는 힘과 그거로부터 멀리 나가려는 힘, 아, 이 힘이 몸에 있어야 그게 진정한 스트레칭이구나. 이렇게 몸을 쓴다면 척추의 힘을 딱 유지하면서 손발을 쓸 수 있구나. 이런 힘으로 여러분들이 운동할 때 꼭 적용을 해 보셔야 여러분들이 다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킬 수 있는 힘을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척추 중심 요 힘이 진정한 유연성의 시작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